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지난화에 파트를 복사했었죠? 파트를 찾아 clone하면 변수에 복사된 파트가 들어오고 그 파트의 parent를 workspace로 정해주면 workspace로 파트가 생성되는 그런 스크립트였습니다. 참고로 원본 파트가 어디 들어있든 복사된 파트의 parent는 workspace 무조건 해줘야 합니다. 무조건 parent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Parent 무조건 하세요. 어쨌든 복습했고 지금부터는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합니다. Function이라고 씁니다. 대문자 없이요. 그리고 이름을 아무렇게나 지어줘요. 저는 clone part라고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붙여줍니다. 다음에 괄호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간 다음에 엔터를 치면 end를 자동으로 완성해줍니다. 참고로 이름 지어줄 때는 진짜 아무렇게나 지어주면 됩니다. 변수 이름 지을 때랑 똑같아요. 그리고 변수 이름 지을 때 언급했던 주의사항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뭐 띄어쓰기 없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갈색으로 변하지만 않는다거나 아니면 앞에 숫자로 시작한다던가 이런 거요. 어쨌든 이렇게 썼으면 여기 지난화에서 쓴 스크립트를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건 이제 제거. 이제 print r라고 적고 wait 2라고 적고 마지막으로 이름 지어준 거 clone part 괄호를 적겠습니다. 그러면 스크립트가 어떻게 작동하냐면 이제 쭈루룩 내려와요. 위에서부터. 얘는 무시하고 일단은 print 아, print가 무슨 함수였지? 아, 출력하는 함수 해가지고 아를 여기다 출력해줍니다. 스크립트가. 두 번째 8줄로 왔어요. 그랬더니 wait라고 쓰여있고 2가 적혀있어. Wait, 아, 기다리는 함수구나 하고 2초를 기다려요, 스크립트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one part를 봤어요. 이게 무슨 함수지? 처음 보는데? 하고 다시 위쪽을 보니까 아, 이 함수구나 해가지고 이 함수가 뭔지 봐요. 아, 파트 복사하고 workspace에 생성하는 함수네. 그래서 똑같이 파트 복사하고 workspace에 생성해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행해보면 아, 출력되고 2초 기다린 후에가 아니라 아무튼 2초 기다린 후에 파트가 생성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시간관념이 좀 빠른가 봐요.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만의 함수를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function 쓰고 함수 이름 쓰고 이렇게 괄호를 붙여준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여러분이 원하는 동작 써주면 여러분이 원하는 함수를 직접 만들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for 반복문에도 스크립트 일일이 다 쓸 필요 없이 그냥 clone part 하나만 쓰고 wait 하면 끝나는 일이겠죠? 그래서 실행하면 지난화랑 똑같이 50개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수를 쓰면 장점은 여기는 스크립트가 짧아서 잘 안 드러나지만 이제 여기만 보면은 for 반복문 50번 반복하는구나. 뭘 반복하는데? 기다리고 Clone part, part를 복사하는 걸 반복하는구나 라는 게 한눈에 바로 들어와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으니까. 또 함수의 장점 두 번째, 지금은 clone part 함수를 여기서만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스크립트가 복잡해지면 clone part를 막 여기서도 쓸 수 있고 여기서도 한 번 더 쓰고 막 여러 군데에서 쓸 수 있어요. 그럴 때 만약 함수를 쓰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일일이 파트 복사해야 되는 부분에 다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 됩니다. 정말 귀찮고 스크립트가 쓸데없이 길어집니다. 이것을 모두 clone part로 퉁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함수를 쓰는 거고요. 함수 주의사항. 함수는 무조건 위에서 선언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 함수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잖아요. 그 다음에 실행하면 바로 네 번째 줄에서 에러 났어요. 근데 얘네가 밑에 있는 함수는 못 읽어요. 무조건 함수는 위에서 미리 선언해 줘야 그 밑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더 함수에서도 local 붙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변수 local, 함수 local 둘 다 안 붙이는 것보다 더 효율적이에요.